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인데요. 자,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하시면서 앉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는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눌사랑교회는 참으로 특별한 콘서트를 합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여덟 번째 콘서트입니다. 겉으로 보면 콘서트, 다시 말해 공연이지만 본질이 뭐냐 하면은 생명의 복음을 콘서트를 통해 선포하는 문화 선교입니다. 콘서트를 통해 수준 높은 기독교 문화를 드러냄으로써 궁극적으로는 복음이 건너가는 다리를 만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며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영생의 구원을 받아 천국에 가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요, 첫 번째 무대는 세 곡의 성가곡으로 복음을 선포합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콘서트이기 때문에 좋은 대중가요와 뮤지컬 곡도 있고 또 클래식 음악도 있지만 가장 먼저 성가곡을 선포함으로써 우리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자는 복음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곳에 건축한 후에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요. 교회가 건축하기 전에는 늘사랑 콘서트를 장위동에 있는 북서울 꿈이죠. 꿈의 숲이죠. 북서울 꿈의 숲, 그 아트홀을 대관해서 우리가 했었습니다. 매년 뜨거운 관심 속에서 성황리에 잘 진행, 진행하다가 코로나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몇 년 동안 쉬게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늘사랑 콘서트를 쉬는 동안에도요, 수요일에 하는 브런치 콘서트를 통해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 선교를 꾸준히 해왔습니다. 브런치 콘서트는 평일 오전 열한 시에 시작하는 콘서트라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은 참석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늘사랑 콘서트를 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교회가 감당해야 할 문화 선교를 온전히 잘 지탱해 준 아주 귀한 사역이었습니다. 브런치 콘서트를 하는 기간 동안 우리 교회에 두 가지 감사한 일이 있는데, 하나는 이 지역의 늘사랑교회가 좋은 모습으로 홍보가 되어 영혼구원의 결실이 생긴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교회 학교가 폭발적으로 부흥됐다는 것입니다. 다섯 명의 모여, 영혼들이 모여서 예배드렸는데 지금은 사십 명이 넘습니다. 엄청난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교회 학교 교사를 하고 있는 청년 선생님들 대부분이 다 해만 찬양대 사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화선교와 찬양 회복을 통해 예배를 회복하는 교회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해만 찬양대가 중심에서 모든 사명을 감당해 줘야 하기 때문에, 모든 사역 자체를 감당해 줘야 하기 때문에 그동안 교회 학교를 위한 특별한 사역들을 확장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렇다고 교회 학교 사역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교회 학교 사역에 늘 최선을 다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만 해만 찬양대가 감당해야 될 사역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교사들의 큰 헌신을 요구하는 특별한 행사들을 더 확장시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꽤 많은 분들이 담임 목사인 저에게 찾아오셔가지고 해만 찬양대 사역에만 너무 치우친 목회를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들을 하셨어요. 충분히 그렇게 보였을 거고요. 사실 몇 년 동안 그렇게 사역한 것이 맞습니다. 찬양 회복을 통해 예배를 회복하는 교회의 비전을 온전히 이루어야 했고요. 또 문화 선교의 어떤 기틀, 기틀도 잘 세워야 했기 때문에 다소 해만 찬양대의 사역에 치우친 목회를 한 것이 맞습니다. 이번에는 뮤지컬이 없지만 해만 찬양대가 그동안 네 편의 뮤지컬을 무대에 올렸었습니다. 뮤지컬을 무대에 올리기 위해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는지 상상이 되시죠? 주일 오후 시간을 다 반납해야 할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했습니다. 뮤지컬 연습을 위해 여름을 불태웠다고 해도요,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열심히들 연습을 했습니다. 남아서 연습하다가 교회에서 저녁까지 먹고 헤어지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해만 찬양대가 무대에 올린 여러분 할머니, 우리들의 할머니란 뮤지컬을 여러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유튜브에 있으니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건축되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 늘사랑 콘서트가 잠시 중단되고요. 그 대신 브런치 콘서트를 하는 동안 그동안 더 크게 확장되지 못했던 교회 학교 사역을요, 더 크게 확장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사역이 크게 확장된 여름 성경학교에 많은 아이들이 몰려들었고 교회 학교에 영혼들이 결실되는 아름다운 부흥으로 이어졌습니다.
교회학교 교사들은 여름 성경학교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달란트 시장도 더 크게 확장해서 달란트 축제로 만들었습니다. 교회학교 아이들이 달란트만 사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요, 교회 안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하는 즐거운 게임을 통해 지금까지 공부에 짓눌려 있는 아이들의 이 정서가 조금이라도 치유될 수 있도록 축제장을 만든 것입니다. 이제는 교회의 사역이요, 전체적으로 잘 조화를 이룬 것 같습니다. 찬양 회복을 통해 예배를 회복하는 비전도 든든히 자리가 잡혔고, 주일 예전 예배가 잘 뿌리를 내렸고요. 코로나로 인해 그 어떤 사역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백사십 곡의 음원 찬송가 음원 녹음도 할 수 있었고요. 또 러시아 찬송가 개정판 발간과, 발간과 보급에도 쓰임받을 수 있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동안 확장하지 못했던 교회학교 사역도 잘 확장이 되어져서 교회의 사역이 전체적으로 조화와 균형을 잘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제팔 회 여덟 번째 늘사랑 콘서트는 그 의미가 아주 남다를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초등부와 학생부의 여름 캠프와 팔월 십오일에 있을 유년 유치부의 여름 성경학교, 유월 말에 있을 달란트 시장과 십이월에 있을 달란트 축제, 그리고 교회학교의 성탄절 행사를 위해 시기도, 시기도 시월에서 오월로 바꿔서 늘사랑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내년 이월에 있을 비전트립 팀의 연습도 있는 터라 교회의 전체적인 사역을 위해 의논하고 조절하면서 지역 주민을 위한 늘사랑 콘서트를 오월 마지막 주일인 오늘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그동안에 교회에 있었던 이 사역들을 자세히 설명드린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해만 찬양대 사역에 치우친 목회를 한다는 소리를 제가 들으면서도 몇 년 동안 그렇게 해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문화선교와 찬양 회복을 통한 예배 회복 비전을 교회에 잘 정착시키기 위함과 더불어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문화선교의 중요성 때문입니다. 문화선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문화선교가 왜 중요한가 하면, 문화는요, 그 자체가 교회, 그 자체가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화면을 한번 띄워주세요. 자, 우리 오른손 주목 주시고 왼손 잡으면 왼손. 문화는 종교다. 세 번 시작. 문화는 종교다. 문화는 종교다. 문화는 종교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화는 문화고 종교는 종교라며 문화와 종교를 따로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문화와 종교는요, 따로 때려 떼어 놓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예요. 왜냐하면 문화의 심장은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문화의 심장이 종교이기 때문에 문화는 종교 그 자체인 거예요. 여러분, 불교 문화가 있습니다. 불교 문화는 그 자체가 불교입니다. 제 말이 맞죠? 유교 문화가 있습니다. 유교 문화도 유교 문화 그 자체가 종교입니다. 유교 문화 그 자체가 결국은 유교예요, 유교. 여러분, 기독교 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 문화 그 자체가 바로 기독교인 것이에요. 그래서 문화의 심장이 종교인 겁니다.
아멘 좀 하세요. 어? 어? 문화의 심장이 뭐라고요? 종교인 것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는 기독교 문화가 세상의 문화를 이끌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과거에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수준 높은 이 기독교 문화에 박수를 치면서 즐거워했습니다. 성탄절이 되어지면 온 동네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연극을 볼 정도였고요. 음악회나, 여러분 생각나시죠? 문학의 밤. 이 문학의 밤 등의 많은 공연이요, 대부분 교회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합창, 악기 연주, 또 연극, 독창, 중창들을, 중창 등 모든 이 공연 문화가 다 교회로부터 사회로 번져나간 것입니다. 예술뿐만이 아닙니다. 의료, 교육, 스포츠 등도요, 다 기독교를 통해 우리 사회에 퍼져나갔습니다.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영역의 문화, 그 문화들을요, 기독교가 이끌어가며 정착을 시켰다는 말씀입니다. 교회 학교와 청소년들의 신앙교육, 교육도요, 얼마나 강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주일 예배는 당연한 것이고, 토요일에도 청소년들이 다 교회에 모여서 기독 학생으로서의 여러 가지 신앙 교육과 기독교 문화가 무엇인지를 훈련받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세상 문화에 빠진 청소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 상황을 우리가 직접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다시 기독교 문화를 온전히 회복하는 일입니다. 기독교 문화를 회복해야 합니다.
문화 선교를 통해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다 불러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 불러 모아야 돼요. 김씨도 불러 모으고, 이씨도 부르고, 석씨도 부르고, 성미, 조씨도 부르고, 다 불러 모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힘들어서 찾는 사람이 적은 좁은 길이에요. 문화선교는 많은 물질이 심겨져야 되고 또 시간도 충분하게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노력이 필요한 사역이에요. 그래서 좁은 길이며 어려운 길입니다. 찾는 이가 적은 이 좁은 길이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선교 사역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의 장을, 장을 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만 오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할게요. 혼자만 오지 마시고, 어, 입을 끝까지 닫고 계신 분 있다. 혼자만 오지 마시고, 어, 여러분 가족이나 지인들을 초청해서 빈자리를 꽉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열리는 늘사랑 콘서트를 통해 타락한 세상 문화가 기독교 문화로 완전히 바뀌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